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어, 그아 그아. 오늘도 별일 없는 하루를 잘 보냈습니까? 저도 하루를 보내고 저녁에 그림을 좀 그려보려고 잠깐 촬영을 준비해봤습니다. 음. 자, 뭐 별거 있습니까? 어, 간단하게 또 취미로 하는 그림 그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 취미가 그림 그리는 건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뭐 특별한 거 없이 그냥 종이랑 펜만 있어도 그죠? 자기가 시간을 얼마든지 보내면서 어, 취미 활동을 즐길 수 있지 않습니까? 어, 나갈 필요도 없고 실내에서 <laughs> 겨울은 춥지 않습니까? 어, 집이 최고입니다. 자, 오늘도 간단하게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음. 어, 오늘 동작은 어떤 동작의 사진이냐면은 여기 얼굴이 오고 팔이 이렇게 반대편에 올라가 있고 몸은 이렇게 정도로 약간 휘어져 있고 반대편 다리는 일자고 반대편 다리는 이렇게 쭉 있습니다. 어, 팔도 이렇게 쭉 있는데 음, 저는 이 종이에 맞게 그리기 위해서 이 사, 다, 다리를 이렇게 사진에서는 이렇게 길게 있지만 저는 약간 다리를 좀 접어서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어, 종이 폭이 좀 더 좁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길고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한번 어, 그려보겠습니다. 자, 쉽죠? 어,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자. 자, 아니 근데 그 이제 위쪽에 눈이 많이 왔다고 합니다. 다들 어, 감기 조심, 눈 조심 하시고 눈길에 이제 미끄럽지 않습니까? 다들 다니실 때 좀 조심히 다녀서 넘어지지 않게 빙판길 어, 조심하십시오. 괜히 그래 잘 잘못해서 다치면 그죠? 하, 안타깝지 않습니까? 추운데 다치면 곤란하거든요. 어, 절대 어, 조심조심 다니셔서 음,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 겨울이 다가기 전에. 자, 오, 오 좋죠. 어이, 뭐죠? 어이, 손, 어, 괜찮다. 어, 착착착착 느낌 좋았습니다. 안 아프고 어, 건강하게 겨울을 쫙 보내고 어, 산뜻하게 봄을 맞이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자, 오, 좋습니다. 오, 다리, 다리도 좀 살짝 꺾어주고요. 살짝. 그 사진에서는 다리를, 발도 이렇게 좀 세우고 있지만 저는 약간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종이가 짧아서 어. <laughs> 발을 좀 변형해 주겠습니다. 어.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왜냐, 제가 사진을 안 보여주잖아요. 어, 왜냐, 왜 안 보여주냐? 똑같이 그리지 않, 똑같이 그릴 생각이 없거든요. 저는 <laughs> 처음부터 애초에. <laughs> 그렇기 때문에 <laughs> 아, 그냥 설명만 해주고, 아, 이렇게 그릴 거라고 말만 하는 거죠. 뭐. 어. 어, 꼭 똑같이 그릴 필요가 있습니까? 이거 보이시죠? 손, 손 이렇게 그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어, 저는 손을 이렇게 그리는데 다른 사람은 절대 손을 이렇게 그리지 않습니다. 어, <laughs> 저는 제 마음대로 그려도 어, 괜찮기 때문에 음, 이렇게 하는 거지 않습니까? 어, 각자 이제 그림 그리는 어, 성향이 다르니까 뭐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어. 어떤 사람이 손 이렇게 그리면 미칠지도 모릅니다. <laughs> 근데 저는 손 이렇게 그리고 좋아하거든요. 오, 야, 손 씨, 와, 뭐지 이거 잘, 잘 그렸다고 하면서. <laughs> 자, 어떻습니까? 어. 좀 사진하고는 팔이랑 이 다리 동작이 좀 달라졌지만 괜찮습니다. 왜냐, 저는 이 종이에 맞게 그리기는 아주 좋거든요. 지금 좋거든요. 이거 어떻습니까? 팔 완전 길죠? 다리 완전 팔 뭡니까 이거 원숭이 팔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어울리지 않습니까? 이게 이 각, 이 구도가 이 그림에서, 어, 이 종이에서 딱 어울리는 느낌이지 않습니까? 어. 뭐 끝났네. 이제 반 그렸습니다. 아, 반은 아니고 <laughs> 정확하게 한 삼분의 일은 그린 것 같습니다. 음. 이제 마무리 지어서 그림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이게 제가 그은 거에서 한 번 더 짝짝 그어줘서, 어, 강약을 주면 됩니다. 어, 약간 근육과, 어, 인체의 그런 강함과 부드러움과, 어, 강함을 이렇게 또 선을 그어서 또 한 번 더 표현해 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뭐 어려운 거 있습니까? 그냥 뭐 제가 그냥 대충 긋지 않습니까? 어. 이거 뭐지 이거 발 뭡니까 이거? <laughs> 괜찮거든요. 이렇게 그려도. 어. 자, 어떻습니까? 팔 이거 오 괜찮죠? 힘차 보이고. 어. 좋다. 어. 여기도 좀 더 힘차 보이게 좀 더 그어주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아주 좋죠. 오늘 여기 이분이 사진 있는 분이 똥머리를 하셨기 때문에 저도 똥머리카락을 좀 표현해 주겠습니다. 자, 얼굴 윤곽이 좀 더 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 오, 여긴 좀 팔이, 팔에 있는 그림자처럼 이렇게 착착착착 이렇게 표현해 주겠습니다. 오, 괜찮죠? 어, 이 느낌 좀 괜찮네요. 여기서 좀 있으니까 여기도 좀 더, 어, 그늘을 좀 더 명암을 좀 더 주겠습니다. 왼쪽 편에 더 어둠이 있다는 걸 좀 표현해 주죠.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어, 어려운 거 없지 않습니까? 자, 반대편 다리도 마저 그려주면 됩니다. 자, 그리십시오. 어, 쭉쭉 그어주죠. 쭉쭉 그어줘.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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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과감하게 그냥 긋다 보면은 그림이 되는 겁니다. 어. 뭐 옷 같은 거 표현할 필요 없습니다. 어. 선을 강조해서 한 그림이기 때문에. 자, 어떻습니까? 손가락 한 번 더 그어주면 됩니다. 이상하면.
자, 이거 뭐죠? 오, 좋죠. 오, 좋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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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습니까? 어, 한번 보죠. 어. 아, 좋습니다. 이게 약간 전체적인 시선이 이쪽으로 지금 쏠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다리, 요 다리에 조금만 더, 어, 강함을 좀 더 주면은 이 시선 한 번에 착 들어와서 이 그림도 오늘도 괜찮은 느낌이지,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자, 한 번 더 좀 더 그어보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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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습니까? 어, 괜찮죠? 아, 여기 조금만 더 올려줄까요? 여기 약간 근육을 좀 더 표현해주죠. 여기. 어, 좋군요. 이팔 좀 더 올려주십니다. 어, 좀 더 튼튼한 느낌 나도록. 어, 자, 어떻습니까? 어, 좋죠. 그리고 여기 한 번 더 쫙 주죠. 이거 쫙 이거. 어, 그렇죠. 안정적이죠. 어, 어떻습니까? 이렇게 지금 쫙 해놓으니까 약간 시선이 한눈에 쫙 들어오고 그림이 어, 어, 괜찮다. 느낌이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싹 어느 한 곳에 시선이 쏠리지 않고 딱 전체적으로 눈에 쫙 들어오지 않습니까? 어, 여기 좀 더 줍시다. 좀 더 주고, 여기 한 번 더 주고, 눈 조금만 더 해주고, 야, 야, 입 조금만 살짝 착착착, 입을 조금, 어, 자, 어떻습니까? 눈 조금만 더 줄까요? 어. 자, 어떻습니까? 어, 자, 아주 좋습니다. 이 정도면 제가 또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어, 그러나가 그림 한 장을 잘 그린 것 같습니다. 야, 이것도 괜찮네. 여기에 조금 더 줄까? 좀 더 줘도 될 것 같다. 근육을 좀 더 튼튼한 다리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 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름 쓰고 마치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름 여기 써야겠습니다. G E U R O N A 땅. 자, 오늘도 제가 산뜻하게 그림 한 장 잘 그렸습니다. 어, 괜찮죠? 오늘 좀 느낌 괜찮네. 이거 여기 한 번 더 쭉 그을까요? 하나, 둘, 셋. 세 번이 좋지 않습니까? 딱. 그렇죠. 이거죠. 어, 좋습니다. 자, 어, 마음에 듭니다. <laughs> 이 정도면 또 제가 시간 대비 잘 그린 것 같습니다. 음, 말한다고 시간이 좀 팔 분, 십 분 이렇게 넘어갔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어, 충분하지 않나. 말만 안 하고 그리면은 이거 여기에서 좀 더 더 잘 그리고 시간이 많이 단축되지 않을까. 어, 한 일 분이면은 이 분 넉넉하게 신중하게 그려서 이 분. <laughs> 빨리 그리면 한 삼십 초에도 완성할 것 같습니다. <laughs> 여튼, 음, 오늘도 그림 하나 잘 그렸습니다. 어, 춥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 몸 조심하시고, 요즘에 독감이 유행하니까 독감도 유행하시고, 저기 이쪽에 눈이 많이 내리고 곳에, 어, 미-, 눈길이, 눈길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다들 조심조심 다니시면 좋겠습니다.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가세요.